응, 네네.
네, 사랑해주세요.
어떻게 하는 사람이에요?
기존에 살짝 아이콘과 좀 다른 느낌 아닌가요? 그렇죠? 이번에.
근데 너무 좋아요.
아, 진짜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좋지?
그대 이름 듣지 마세요. 눈물 흘리고 집에 갈 수도 있으니까. 네.
뭐라고요?
눈물 흘리면서 집에 갈 수도 있으니까. 네.
다 넌 줄 알아요?
진짜 좋아요. 네.
저도 좋아합니다. 그러면은 동혁이가 스페셜로 후렴 한 번만 잠깐 불러주세요. 어차피 나왔어.
진아 형이, 그건 진아 형이 불러줘야죠.
그대 이름 부르고 싶어 이 노래 불러요. 슬픈 영화책 글귀보단 이 노래 불러요. 이젠 다시 부르기 힘든 그대 이름을 불러요. 준회도 뭐 뮤비를 본 감상 소감이 어떠니?
저는 좀 아쉽긴 해요. 왜죠?
아쉬워요?
네.
왜?
좀 verse나 이런 파트를 맡아야지 이제 개인 세트에서 촬영이 좀 이루어지는데 뭐 군무만 추다 좀 끝난 것 같아서 뮤직비디오 전체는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저도 그래요.
전체적으로. 네, 그니까요. 제가 춤을 못 추는데 춤이 되게 부각돼서 나와가지고.
네.
아, 춤 잘 춰요, 준회 씨.
네.
맞아, 몰모터 잘 쳐요.
아, 그래요?
그럼요.
아, 사실은 그냥 안 좋아해요.
이제 저희 뭐 할까요?
사진 찍어야죠.
포토 타임.
타임.
포토 타임을.
아, 우리 한 명씩 앞에 나와가지고 폴라로이드.
나 어떡해.
오.
아, 좋다.
동혁아, 엄마 같아, 엄마.
네, 여기까지. 뭐 bobby 한.
사실 그 오늘 이렇게 만나가지고 약간 뭔가 시작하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앞으로도 좀 자주 만나지 않을까요? 이렇게?
어,
그러겠죠?
예, 약간 좀 약간 긴 방학이 끝나고 약간 다시 약간 학교로 돌아온 느낌이어가지고 예,
그쵸. 네.
뭐야.
학우들 고맙다. 이렇게
네, 선생님.
또 만나자.
그래.
네, 그러면 조심히 가고 인사드릴까요, 마지막으로?
예, 예.
지금까지 아이콘이었습니다.
아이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실외 마스크는 해제가 됐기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밖에서 마스크 벗고 있는데 너무 좋네. 지금 애들이 그 홍대 입구 1번 출구 쪽에 뭔가 깜짝 이벤트? 깜짝 이벤트를 뭔가 준비해 놓은 게 있다고 해가지고 원래 이제 1번 출구로 가고 있습니다. 어떤 게 있을지 한번 볼까요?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와, 진짜 미쳤다. 와, 씨. 이거를, 아, yg. 아쉬우니까. <laughs> 셀카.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아이콘이 컴백을 했습니다. 컴백을 사실 얼마만에 한 건지 기억은 안 나요. 날짜를 굳이 세지 않기 때문에 기억은 안 나지만 아무튼 엄청나게 오랜만에 컴백을 했고, 오늘 이제 5월 3일 노래가 나온 시점이고, 저는 열심히 아이패드로 스밍을 돌리고 있습니다. 노래가 너무 좋아요. 일단 노래가 너무 좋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은 너무 좋습니다. 공식적으로 이제 뭔가 이렇게 가까운 자리에서 아이콘을 이제 마주한 거는 또 상당히 처음이란 말이죠. 그랬기 때문에 살짝 뭔가 믿기지 않으면서도 설레면서도 떨리면서도 딱히 떨리지 않았어요. <laughs> 왜냐하면 10년 차네요? 이 시간 동안 뭔가 그 내적 친밀감을 너무 많이 쌓아놓고, 너무 많이 쌓았고 너무 많은 걸 함께 하다 보니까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준의 자몽머리가 너무 잘 어울리고 진환이 피부에서 그냥 꿀이 흐르고요. 찬욱은 뭐 말해 뭐해, 지금 이마에 물이 점점 더 올라가지고 아주 폭포수를 만들고 계신 상황이고, 윤형이는 또 윤형이 저는 그 살짝 그 데뷔 초 때 그 은색깔 머리 약간 그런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송윤형은 역시 백발이다. 약간 <laughs> 너무 잘생겼고, 동혁이는 오늘 이제 또 머리를 싹 이렇게 해가지고 싹 이렇게 핀 여기 쫙 꽂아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세상에 이마가 저보다 예쁜 거 있죠. 무슨 일이야. 그래가지고 또 bobby는 또 그 착장도 살짝 그 사랑해 때 그 착장이랑 또 머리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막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그런 사람을 간만에 본 느낌이랄까? 살짝 뭔가 아무튼 느낌이 이상해. 오랜만에 이제 콤빠따 들고 뭔가 이렇게 하니까 진짜 좀 뭔가 이렇게 솟아오르는 약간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너무 좋았고, 5시에서 6시까지 하는 그 카운트다운 라이브가 끝나고 이제 대형 스크린에 이제 뮤비를 그때 처음 봤단 말이에요. 나 처음 보면서 했는데 <laughs> 세상에 나 너무 찬우가 너무 그 약간 그 알죠? 약간 중국 대만 이런 쪽 그 하이틴 영화에 나오는 그 약간 남주같이 생긴 거예요.
근데 보는데 막 진짜 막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망정인지 진짜 막 입이 턱이 막 이렇게 벌어지면서 막 와 막 이러고 막 얼굴 딱 클로즈업 될 때마다 진짜 막 와 조각이다 이러고 막 와 막 이러고. 솔직히 저는 약간 이번 노래 약간 오랜만에 컴백이고 하니까 그 전까지 계속 왜 왜 왜라든지 약간 이런 좀 서정적인 노래들 이런 거 많이 했으니까 좀 약간 야 내가 힙합이다, 너네 내가 아이콘이고 야 kpop 다 뒤졌어, 우리 등장했다 이러면서 빵 약간 이렇게 하는 걸 좀 보고 싶었던 개인적인 욕심이 있었는데 그 처음에 샘플링 나왔을 때도 처음에는 약간은 조금 약간 솔직히 말하면 조금 아쉬운데 싶다가도 계속 이 샘플링을 계속 들으니까 뭔가 계속 뭐 하는데 막 씻는데도 <laughs> 이러고 있고 제가 그러는 거예요. 근데 확실히 노래를 전곡을 다 들어보니까 와 미쳤더라고요 진짜. 아 진짜 노래가 좋아요. 상당히 마음에 들어. 그래서 진짜 진심으로 감탄했어요. 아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다고. 너무 최고 최고 최고. 이번 아이콘 활동도 너무너무 응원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저는 평생 아이코닉을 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라는 거를 한 번 더 느꼈고 아이콘 사랑해요. 아이콘 사랑하고 아이콘이 어떤 앞으로의 행보를 가든 어떤 활동을 하든 어떤 걸 하든 다 이제 믿고 끝까지 응원할 테니까 저 같은 팬이 굉장히 많다는 거를 아이콘이 조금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보고 있니? <laughs> 아이콘 이번 플래시백 활동 화이팅!